팔면 네, 박정게 느티나무 잎사귀 속으로 노랗게 가을이 밀려와 우리 집 마당은 옆구리가 화남입니다. 그 화남 속으로 밀려왔다 또 밀려나가는 이 가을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한 장의 음악입니다. 누가 고독을 발명했습니까? 지금 보이는 것들이 다 음악입니다. 나는 지금 느티나무 잎사귀가 되어 고독처럼 알뜰한 음악을 연주합니다. 누가 저녁을 발명했습니까? 누가 귀뚜라미 울음소리를 사다리 삼아서 저밤 하늘에 있는 초저녁 별들을 발명했습니까? 그대를 꿈꾸어도 그대에게 가타할 수 없는 마음이 여러 곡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저녁입니다. 음악이 있어 그대는 행복합니까? 세상에 아주 사소한 움직임도 음악이 되는 저녀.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누워서 그대를 발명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누워서 그대를 발명합니다.